예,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일 <clears throat> 어, 음력으로는 유월 사일이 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그동안 우리 그 이 환국문명학술원에서는 어, 우리의 그 태고사를 어, 복원하기 위해서 노력을 해왔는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어, 우리가 그 역사를 공부하면서 어, 가장 놓치고 있는 부분은 어, 일만 이천 년 전에 그 빙하기 때 예, 우리 인류의 조상들이 어떻게 살았는가에 대해서 어, 크게 고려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또, 어, 이 땅에는 또 어떠한, 어, 어, 유형의 사람들이 또 어떤 형질의 또 어떤 유전자의 형질이 어, 살고 있었는지에 대해서 어, 우리가 크게 관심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아, 작금에 와서 분자 유전학이라든지 어, 체질 인류학이라든지 고고학의 바탕을 두어서 많은 어, 공부가 되고 있지만, 어, 그러나 여전히 어, 우리 그 역사는 <clears throat> 어, 그 불이수작이라 해가지고 어, <clears throat> 그 사서에 기록되어 있는 역사서의 바탕을 두고 실증해가는 방식의 공부를 계속해 온 것이죠. 아, 그러다 보니까 어, 원작자의 가필이 있을 수가 있고, 또 역, 역사적인 사실에 왜곡될 수가 있고, 또 자기의 통치 방식에 따라서 어, 역사를 서술하는 형태가 생기기 때문에 어, 여기에 이제 힘입어서 어, 새롭게 그 도전해보는 방식이 바로 어, 역사의 문화사적 고찰인 것입니다. 아, 그래서 우리가 그, 어, 동양 사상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음양오행 사상이죠. 그 오행, 음양오행 사상도 도대체 이제 그 오행이 어, 어떠한 어, 그 기조에서 만들어져 있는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우리가 어, 잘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태고사를 공부해 보니까 어, 태고사에 있어서의 가장 핵심적인 부분들은 바로 어, 마지막 빙하기에 해수면이 어, 차오르지 않는 상태에서 어, 우리의 빙하기 시대를 거치면서 인류가 어떻게 살았는가를 어, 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면서 어, 우리가 지금 황해라고 부르고 있는 어, 그 서해 바다는 또 어, 이 해수면이 차오르기 전에는 어, 그 지역이 바로 어, 육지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거대한 호수이기도 하죠. 그렇기 때문에 어, 황하강이라든지 양쯔강이라든지 그 다음에 한강이라든지 압록강이라든지 요하강이라든지 어, 섬진강, 금강, 낙동강, 이 모두가 아, 우리가 서해로 흘러 들어가는 어, <clears throat> 그 물줄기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거기에 이제 우뚝 솟아져 있는 어, 땅이 어, 지금 현재 제주도이고요. 또 어, 동쪽으로 가면은 일본의 어, 큐슈 지방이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어, 지금 현재 어, 전남 어, 신안 앞바다에 있는 많은 그 <clears throat> 섬들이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황해 바다인 서해 바다, 그리고 빙하기가 일어나기 전에는 어, 서해 대평원인 것입니다. 이, 이 지역이 바로 어, 황색깔의 색깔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황, 황화물이 어, 그, 그 누렇지 않습니까? 그리고 황화라고 부르죠. 황해라고 부르죠. 그러니까 이 황해에 어, 적을 두고 우리 어, 조상들이 수수만 년 살았던 어, 분들이 바로 우리가 음, 오행에 있어서 어, 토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 그 토를 바탕 위에서 다시 어, 유전형질이 바뀐 음, 색깔이 바로 우리가 조선이라고 말하는, 또 주신이라고도 말하고 또 여진이라고도 말하고 만주라고도 말하는 바로 어, 청색깔인 것입니다. 예, 우리 그, 어, 태조 이성계 어, 그 용상을 보면, 용상을 보면 아, 푸른 옷을 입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어, 청나라를 세웠던 어, 청나라 아, 기도 바로 황색 바탕 위에서 어, 청색의 아, 용이 그려져 있는 것입니다. 이 말은 바로 어, 우리 어, 조상들의 뿌리가 바로 황해 바다에서 어, 그 근원을 찾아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거를 이해하지 않고서는 우리의 역사를 바로 보기 어려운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어, 지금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상고사라는 것은 우리가 고작 아, 만년 정도밖에 되지 않는 것입니다. 좀 더 엄밀히 말하면 한 팔천 년 정도 전인 것입니다. 팔천 년, 구천 년 전은 어제에 일어난 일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사서에 기록되어 있는 아, 기억만을 할 것이 아니라 수수만 년 동안에 인간이 아, 걸어왔던 기분, 느낌, 짜증의 감정, 뉴런, 소위 말하는 감정의 아, 유전자가 우리가 아, 문화를 이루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문화를 이루고 있는 것이 바로 극락사상이고, 그 극락사상을 어, 주도하는 사람이 바로 보살이고요. 그것이 나중에 어, 철기시대를 거치면서 이게 종교가 됐던 것입니다. 왕권이 강화되면서 어, 종교가 아, 필요했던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불교가 생긴 것입니다. 불교는 보살을 알아야 되고, 보살을 알려면은 극락을 알아야 되고요. 극락을 알려면은 태고사를 알아야 되고, 태고사를 알려면은 서해 대평원인 황해의 삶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황해 바다, 황해 대평원에 살았던 사람들이 바로 지금 여러 수많은 족이 있지만 지금 현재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인종이 바로 일본 지금 홋카이도에 있는 아이누족과 그 다음에 어, 어, 보르고르, 보르고르인과 그 다음에 어, 지금 현재 어, 티벳에 살고 있는 어, 유전 형제들과 그 다음에 어, 미얀마 앞바다에 어, 지금 현재 살고 있는 마가다인들인 것입니다. 그들이 바로 지금 현재 어, 유전 형제를 어, 유지하는 거지만, 이 유전자를 밀어내고 들어왔던 유전자가 바로 어, C형 유전자인 것입니다. 그 C형 유전자가 바로 우리가 조선이고, 조선은 주신이고 여진이라고 말씀했죠. 그래서 조선은 해가 뜨는 곳, 예, 광명, 환인, 환웅, 단군, 이 모두 다 같은 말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D형 유전자인 아이누족과 보르고르인의 그 다음에 어, 이 어, 서해 대평원을 지배한 사람이 바로 어, C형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조선족이었다. 그 조선족이 어, 수수만 년 동안에 또 어, 어, 틀을 가지고 있다가 어, 그 이후에 C 유전자에서 어, 변, 변형이 된 바로 요하문명을 만들었던 N형 유전자들이 어, 문명을 만들었던, 이때부터 이제 팔, 구천 년 전에 요하문명과 어, 그, 이 용산 문명, 홍산 문명을 만들었던 아, 주역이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역사를 공부하면서 이러한 기본적인 틀을 머릿속에 가지고 있어야만이 우리가 어, 우리의 어, 역사를 바로 볼 수 있는 눈이 생긴다는 것이죠. 예, 이것이 바로 어, 환국문명학술원에서 어, 말하고 싶어하는 어, 새로운 역사 방법의 어, 서술 방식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어, 제가 아, 적었던 어, 내용을 한번 읽어보면서 어, 이해를 돕고자 합니다. 학문산책 백오십. 환국사의 오방색은 환단고기 남북 오만리, 동서 이만리의 주요 유전형질로 대별, 대별된다. 오방색의 황토색은 중원이 아니라 황해바다 서해 대평원인 D형 유전자이고, 그 D형 유전자는 우리가 아이누족과 보르고르인이다. 태고사의 중원은 <clears throat> 바로 황해바다 그리고 서해 대평원인 것입니다. 태고사의 팔천 년 전은, 자, 태고사의 팔천 년 전, 그러니까 지금으로도 어, 팔천 년 전, 이때는 태고사가 아니라 상고사가 되겠죠. 상고사의 팔천 년 전은 지금의 해수면이 차오르기 전 역사를 말한다는 것이죠. 음, 태고사는, 예, 태고사가 맞네요. 태고사의 팔천 년 전은 지금의 해수면이 차오르기 전의 역사를 말한다는 것이죠. 그 대표적인 유전자는 D형 유전자이고, 대표적인 인종은 아이누인과 고르보구인이라는 거죠. 이들이 최초 절문 토기를 사용하고 우리 인류에게 있어서 처음으로 어, 우리가 어, 조몬이라고 하는 어, 중석기 시, 중석기 시대 때의 어, 사람들인 것입니다. 자, 이들의 분포지는 황해, 서해 대평원이 중심을 이루어서 동서남북으로 퍼져 있었고요. 이들의 생활 풍습은 아랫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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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지죠, 바지. 아랫도리는 옷을 걸치지 않았으며 채집과 수렵과 자연농법으로 황해 바다인 황토 흙, 아, 뻘밭에서 수수만 년 살았다는 것이죠. 이들에 의해서 이후 티벳에서 불교가 만들어졌고, 이들의 후손에 의해서 티벳에서 불교가 만들어졌고, 거기를 우리가 천축국이라 말하는 것이죠. 이미 있었던 보살 사상을 바탕으로 대승불교가 만들어진 것이다. 이 땅이 바로 천축국의 땅이다. 천축은 산스크리트로 하늘도시라는 말을 담고 있고 우리말로 극락의 땅이다. 지금의 티벳, 부탄, 네팔이 그렇다. 그리고 이후에 고아시안이라고 말하는 조선, 주신, 읍류, 여진, 말갈, 아, 만주족 등이 등장했다. 이들은 C형 유전자라고 말하는데 고조선의 주인들이자 이름이 조선이라고 불려진 이유도 그렇다.
후조선인 이성계 조선의 청색의 곤륜포를 입었던 것이 그러하고요. 같은 민족 청나라는 C형 유전자를 대신한 황색 바탕 위에 청색 용을 국기로 사용하였습니다. 이는 황색을 이은 청색을 강조한 문화이다는 것이죠. 중원을 대표하는 황색은 역사왜곡이다. 그리고 지금 중국 중원의 아, 중국을 대신할 그 어떤 유전자도 지금 현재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 모든 어, 이 모두는 O형 유전자에서 변이했던 것이고요. 그래서 고조선을 바로 환국의 나라다. 이후에 우리가 하와족이라고 말하는 흉노 계열의, 그리고 부여, 어, 예족, 고구려, 맥족, 조선, 여진이 있다는 것이죠. 주나라를 만든 흉노는 동이계 한나라에 밀려 중원에서 사라졌고, 이후에 이들은 베링해를 건너 북남아메리카에 들어갔다는 것이죠. 북남아메리카에서는 이미 와있던 고아시아인과 혼혈이 되었고, 이후에 백인들과 혼혈되어 메스티조가 되었다는 것이죠. 결국 주나라를 만든 세력은 중원 땅에서 사라졌고, 그 일부가 기밀자가 되었고 신라에 편입되었고, 신라의 원주민과 신라 지배계층과 구분해서 역사를 보아야 한다. 나중에 신라 김씨는 조선, 주신, 여진에 동화되었다. 이들은 부여, 예와 고구려, 구이, 구려는 맥족들이다. 이들은 O형 유전자로서 오투, 오원에이, 오원비 형태로 유전자들이라는 것이죠. <clears throat> 자, 자, 여기까지 강의를 하고 또 너무 길면은 어렵기 때문에 아, 다음에 두 번째 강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